편리함을 추가한 센서 타입 부채꼴 결속기입니다. 보통 공압용 부채꼴 결속기의 경우 풋버튼으로 눌러서 작업하는데 전기 타입보다는 누르는 힘이 많이 들어 작업자가 발목의 피로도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아 개선된 제품입니다. 하부의 감지 센서로 봉투를 감지해서 결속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속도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작업자가 느끼는 피로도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센서 감지형으로 컨베이어 타입의 자동화를 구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봉투에 제품을 담는 작업자가 밴드 실러에 사용하듯이 컨베이어에 제품을 놓고 위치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결속하는 방식입니다. 제품의 생산 라인에 따라 현장에 적합하게 설계하여 개조할 수 있습니다.